잠언에서 배우는 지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림. 어떤 화가가 있었다. 화가는 아무리 열정적으로 그림을 그려도 늘 뭔가 부족한 느낌을 받았다. 아, 내 그림에는 채워지지 않는 갈증이 있어. 무엇을 그려야 이 갈증이 가실까? 화가는 붓을 던지고 고민에 빠졌다. 여보, 왜 그래요? 요즘 그림도 통 안 그리고 혼자 화실에 틀어박혀 있기만 하니. 화가의 아내가 근심스러운 표정으로 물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그리면 이 허전한 마음이 채워질지도 모르겠소. 그래서 말인데 당분간 집을 떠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찾아보려고 하오. 화가는 느릿느릿 대답했다. 화가의 말에 눈이 동그래진 아내가 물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이기에 집을 떠난다는 거예요? 그걸 모르기 때문에 여행을 하려는 것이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내는 여행. 화가는 아내의 걱정을 뒤로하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찾아 길을 나섰다. 화가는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만나는 사람마다 붙들고 물었다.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어떤 목사님이 그의 물음에 이렇게 대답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믿음입니다. 화가는 군인을 붙들고도 물어보았다. 군인 아저씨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군인은 주저하지 않고 대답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평화입니다. 화가는 신혼여행을 떠나는 젊은 부부에게도 물었다. 두 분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신혼부부는 사랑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그야 물론 사랑이 가장 아름답지 않겠어요? 화가는 수많은 사람들의 대답 중에서 이 세 가지가 가장 마음에 들었다. 화가는 이 세 가지를 그리고 싶었다. 믿음, 평화, 사랑을 합친 그런 것이 어디 없을까? 화가는 또다시 믿음, 평화, 사랑을 합친 그 무언가를 찾아 헤맸다. 그러나 아무리 헤매고 다녀도 세 가지를 한데 모아놓은 그 무언가를 찾기가 어려웠다. 아, 돈이 모두 떨어졌으니 이젠 어쩌지? 화가는 몸도 마음도 모두 지쳐 더 이상 헤매고 다닐 기운이 없었다. 그림 한 장 그리지 못한 채 그는 지친 몸을 이끌고 집을 향할 수밖에 없었다. 그는 어둑어둑해져서야 비로소 집에 도착했다. 초인종을 누르자 아이들이 달려나왔다.
아빠!
오랜만에 만난 아빠를 보자 아이들이 달려와 껴안고 뺨을 비비며 매달렸다. 그때 화가는 아이들의 반짝이는 눈망울에서 믿음을 보았다. 아, 여기에 믿음이 있구나. 아내는 남편이 오랫동안 집을 비웠는데도 여전히 부드럽게 맞아주었다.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어요. 식탁에 앉아 식사부터 하고 편히 쉬세요. 화가는 아내의 변함없는 태도에서 사랑을 느꼈다. 아, 이것이 사랑이구나. 그는 집안에 들어서면서 진정한 평화를 느꼈다. 화가는 그제야 깨달았다. 아, 나의 가정, 나의 아내, 나의 아이들. 바로 이 모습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구나. 화가는 가족들을 그린 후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림이라고 제목을 붙였다. 잠언 25장 24절. 잘 다투는 아내와 넓은 집에서 사는 것보다 지붕 한 모퉁이에서 혼자 사는 게 낫다.